안녕하세요. 우리 수리논술 강사 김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연세대 수리논술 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모집 인원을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이과 대학에서 수학과부터 화학과까지 각각 7명씩, 그 다음에 지구시스템학과, 대기과학과 각각 6명씩 뽑고요. 자, 전기전자공학부가 21명으로 가장 많이 뽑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기계공학부가 19명, 시스템 생물학과가 4명, 그리고 가장 낮은 모집 인원이 생화학과가 되겠는데 3명으로 뽑게 됩니다. 첨단 컴퓨터학부가 16명이 되어 있고, 자, 올해 신설되는 학과가 있는데 모빌리티 시스템 전공이 신설되고 3명을 뽑게 됩니다. 자, 치의과는 10명, 그 다음에 약학과는 5명이고, 자, 신설되는 진리자유학부가 12명으로 전체 총원 234명을 뽑게 되고, 작년에 수리논술 모집 인원이 261명에 비해서는 약 27명이 감소되었습니다. 자, 일단 수능 최저 기준은 연대는 없고요. 자, 전형 방법도 역시 수리논술로만 100% 뽑게 됩니다. 자, 각 학교폭력 예방 조치에 따라서 호수별로 감점 요인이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요. 자, 세 번째는 논술고사 일정이 확정되었는데, 자, 올해도 역시 작년에는 10월 12일 날 시험 봤는데 올해는 조금 더 앞당겨진 시기가 9월 27일 토요일 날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자, 시험 시간은 오전 9시 30분부터 90분간 시험을 치르게 되고, 자, 고사장은 학교 홈페이지에 공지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주의사항으로서 불합격 처리 규정이 있는데, 자, 검정색 이외의 색 필기구로 사용하게 되면 불합격 처리를 한다고 하는데, 자, 파란 색깔, 빨간 색깔, 그리고 형광펜 컬러 필기구를 사용하게 되면 불합격 처리가 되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논술고사를 작년에 1차와 2차로 나눠서 봤는데, 자, 1차는 10월 달에 시험을 봤는데요. 자, 전체 90분으로 6문제가 출제되었고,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단답형으로 출제됐고, 5번과 6번은 서술형으로 시험 봤습니다. 자, 시험 문제 유출로 이슈로 인해서, 자, 12월에 다시 한번 재시험을 봤는데, 자, 2차 시험으로 하자면 역시 90분으로 3세트 문제를 냈습니다. 자, 이때는 단답형을 내지 않고 모두 다 서술형을 냈습니다. 자, 연세대 수리논술 문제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문제 스타일은 제시문과 문제로 이루어져 있지만 문제 제시문 자체도 개념보다는 문제적 상황을 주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작년 1차 시험의 5번과 6번을 간단히 살펴보자면, 일단 제시문에 주어진 상황이 주어져 있고 5-1번과 5-2번을 풀라고 나와 있는데, 5-1번에서는 등비급수를 활용한 계산 문제가 출제되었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5-2번에서는 이 극한을 정적분으로 변형해서 해결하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6번도 마찬가지로 제시문의 1번과 2번의 조건을 보고 문제 6-1번의 점 Q가 나타내는 도형의 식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이 6-1번을 바탕으로 Q의 자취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출제되었기 때문에 연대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문제가 1번, 2번 나오게 되면 1번 문제를 확실하게 풀어야 2번까지도 간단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올해 시험 봤던 친구들이 2025학년도 수리논술 출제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자, 1차, 10월 달에 시험 봤던 1차 주제에서는 수학에서는 합성함수, 그리고 경우의 수, 자연수의 개수와 약수의 개수가 출제되었고요. 자, 수학 1에서는 수열의 합, 부분 분수로 변형해서 문제를 푸는 문제, 원의 방정식 위의 점을 삼각함수로 표현해서 해결하는 문제, 그리고 수학2에서는 접선의 방정식, 미적분에서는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 등비급수, 그리고 넓이와 극한, 그리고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를 표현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확통에서는 조건부 확률, 그리고 기하에서는 벡터의 실습의 내적, 자체의 방정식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12월에 봤던 재시험에서는 수학에서는 약수배수 개수 문제, 그리고 수학 1은 없고요. 자, 수학 2는 접선의 방정식과 정적분 계산 문제, 그 다음 미적분에서는 함수의 최대 최소, 삼각함수의 미분, 부분적분법 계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확통에서는 중복순열의 확률, 그 다음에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 변형 문제가 출제되었고, 기하에서는 벡터의 연산, 내적, 그리고 위치 벡터가 관련되어 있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2023년도와 2024년도에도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살펴보면, 자, 수학에서는 약수 소수 문제가 나왔고, 자, 수학 1에서는 여러 가지 수열의 합이 나왔고, 수학 2에서도 최대 최소, 미적분에서도 샌드위치 정리, 그 다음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 계속해서 출제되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확통에서는 이산확률 변수의 평균과 분산 계산 문제가 또한 나왔고요. 자, 기하에서도 내적, 위치 벡터, 직선의 방정식을 벡터로 표현하는 문제가 출제되었고, 그 이전 연도에 2023학년도에서는 수학에서는 약수배수의 계수, 부등식의 계산, 근의 공식을 활용하고 원의 방정식을 이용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수학 1에서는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문제가 나왔고, 수학 2에서는 구간별 함수의 그래프 개형과 구간별 함수의 정적분 계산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미적분에서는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몫의 미분법, 속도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 확통에서는 조건부 확률, 그리고 기하에서는 타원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연대 수리논술을 계속해서 분석해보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자, 그 부분이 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수학에서는 약수배수의 계수가 계속 출제되고, 수학 1에서는 여러 가지 수열의 합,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활용한 계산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수학 2에서는 구간별 함수의 정적분 계산 주를 이루고 있고, 자, 미적분에서는 샌드위치 정리, 그리고 함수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 정적분과 급수 사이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기하에서는 2차 곡선이 중요하고 내적 관련 문제가 계속 출제됐으니까 기출문제와 모의논술을 통해서 계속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확통도 조건부 확률과 이산확률 변수의 평균 변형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고, 자, 연대 논술은 우리 수능 모의고사 문제 했을 때 29번과 30번을 윗도는 문제들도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연대 수리논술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떤 유형이고 어떻게까지 계산되는지 항상 연습하고 답안 작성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
자, 작년 연대 입결을 보게 되면 일단 수리논술 평균 점수나 점수가 안 나와 있고 그냥 지원자의 지원 인원과 경쟁률만 나와 있기 때문에 간단히 제일 높은 거와 제일 낮은 것만 살펴보도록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제일 높은 학과와 제일 낮은 학과는 이과대학에서 모두 나왔는데 수학과가 제일 높게 43.29대 1로 형성되어 있고 제일 낮은 학과는 물리학과가 26.43대 1로 주를 이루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20대 1부터 3, 40대 1까지 육박하고, 자, 치과대학은 140, 150대 1, 약 150대 1까지 이루고, 자, 약학계열은 120대 1 정도 경쟁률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리논술, 연대 수리논술 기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했는데, 자, 연대 수리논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많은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리논술 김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